쇼펜하우어가 우리에게 제시하는 인생 교훈들. 인생은 고통과 지루함 사이를 오가는 진자운동과 같다. 행복은 우리가 소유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달려있다. 만족은 짧고 욕망은 끝이 없다. 우리는 인생에서 얻은 것보다 잃은 것에 대해 더 깊은 인상을 받는다. 행복은 목표가 아니라 과정 속에서 발견된다. 타인과의 비교는 불행을 초래한다. 인간은 자신의 불행보다 타인의 행복을 더 참기 어려워한다. 자기 자신과 함께하는 시간을 즐길 줄 알아야 한다. 외부에서 오는 칭찬에 의존하지 말고 내면의 가치를 찾아야 한다. 돈은 행복을 보장하지 않지만 경제적 자유는 삶의 질을 높인다. 지나친 욕망은 인간을 불행하게 만든다. 남을 부러워할수록 자신의 삶이 초라해진다. 고독 속에서 위안을 찾을 줄 알아야 한다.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는 삶은 허무하다. 건강은 어떤 부보다도 중요하다. 우리의 가장 큰 불행은 욕망에서 비롯된다. 순간의 만족보다는 장기적인 평온을 추구하라. 자족할 줄 아는 사람이 가장 행복하다. 삶에서 중요한 것은 얼마나 오래 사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사는가이다. 인생은 짧고 시간은 소중하다. 사람을 쉽게 믿지 마라. 신뢰는 신중해야 한다. 친구를 신중하게 사귀되 유지할 때는 더욱 신중하라. 진정한 친구는 드물다. 많아 보이는 친구들 중 대다수는 필요할 때 사라진다. 인간은 본래 이기적인 존재다. 과한 기대는 실망을 부른다. 타인의 의견에 휘둘리지 말고 자신의 생각을 지켜라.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려다 보면 결국 누구도 만족시키지 못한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표면적인 것만을 본다. 깊은 내면을 이해하는 이는 드물다. 가식적인 사람과 깊이 엮이지 마라. 침묵은 최고의 무기가 될 수 있다. 약속을 남발하지 마라. 지킬 수 있는 것만 약속하라. 누군가를 의심해야 할 필요가 있을 때는 대개 의심하는 것이 맞다. 말이 많을수록 실수가 늘어난다. 진실은 때로 불편하지만 거짓보다 낫다. 예의 없는 사람과 논쟁하지 마라. 시간 낭비일 뿐이다. 사람들은 자신이 듣고 싶은 것만 듣는다. 말보다 행동을 보라. 그것이 사람의 진짜 모습을 말해준다. 지나친 친절은 오히려 의심을 사기 쉽다. 사람을 멀리할 줄 아는 것도 중요한 능력이다. 진실을 말할 때는 조심하라. 모두가 진실을 원하지는 않는다. 남의 평가보다 자신의 내면을 먼저 돌아보라.
독서는 가장 훌륭한 정신적 훈련이다. 생각 없이 책을 읽는 것은 음식을 씹지 않고 삼키는 것과 같다. 군중의 생각을 따르지 마라. 대다수는 진리를 모른다. 진정한 지혜는 타인의 의견을 무조건 받아들이지 않는 데 있다. 배움은 끝이 없다. 끊임없이 성장하라. 깊이 생각하지 않는 사람은 쉽게 속는다. 어리석은 자는 운을 탓하고 지혜로운 자는 스스로 개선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사소한 것에 쉽게 흔들리지 않는다. 배움은 젊은 날의 씨앗이며 노년의 열매다. 어리석은 사람일수록 자신이 똑똑하다고 여긴다. 지식은 힘이지만 그것을 활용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 논쟁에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진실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 무지한 사람과 논쟁하는 것은 시간을 낭비하는 일이다. 행동하지 않는 지식은 쓸모없다. 독립적인 사고를 할 줄 알아야 한다. 작은 일에도 감사를 표현하라. 그것이 행복의 시작이다. 남을 비판하기 전에 자신의 잘못을 먼저 돌아보라. 유행을 따르는 것은 자기 생각이 없다는 증거다. 본질을 보라. 표면적인 것에 속지 마라. 깊이 생각하는 습관을 길러라. 내일의 행복을 위해 오늘을 희생하는 것은 어리석다. 가장 큰 자유는 내면에서 비롯된다. 불행을 피하는 것이 행복을 찾는 것보다 더 쉽다. 지나간 일에 대한 후회는 시간 낭비일 뿐이다. 우리는 미래에 대한 걱정으로 현재를 낭비한다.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지혜다. 자기 자신을 통제할 줄 아는 사람이 진정한 강자다. 감정을 조절할 줄 모르면 인생이 흔들린다. 긍정적인 사고방식이 삶을 변화시킨다. 아무리 좋은 계획도 실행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 행동이 없는 지식은 무용지물이다. 진정한 용기는 두려움을 극복하는 데 있다. 자신의 실수를 인정할 줄 아는 것이 진정한 강함이다. 실패는 배움의 기회다. 두려워하지 마라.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면 결국 후회하게 된다. 매 순간을 충실하게 살아야 한다. 지금 이 순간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이다. 남이 정한 기준에 맞춰 살지 마라. 인생은 끊임없는 배움의 과정이다. 불평하는 것보다 해결책을 찾는 것이 낫다. 우리는 운명을 선택할 수 없지만 태도를 선택할 수 있다. 모든 것은 변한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라.
운명을 탓하기보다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라. 고난 없는 삶은 없다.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가 중요하다. 불행한 일을 겪었을 때 그것이 배움의 기회인지 생각해보라. 과거를 바꿀 수는 없지만 미래는 우리가 만들 수 있다. 인생은 우연의 연속이지만 어떻게 대응하느냐는 우리의 선택이다. 운명은 강한 자에게 유리하다. 너무 쉽게 얻은 것은 쉽게 사라진다. 고통은 피할 수 없지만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가 중요하다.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이 아니라 그 환경을 대하는 태도가 중요하다. 아무리 힘든 상황에서도 배울 점은 있다. 삶에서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나는 것은 당연하다. 실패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다. 세상은 공평하지 않지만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지혜다. 운명에 순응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개척해야 한다. 인생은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것이 정상이다. 너무 많은 것을 통제하려고 하면 오히려 불행해진다. 때로는 흐름을 따라가는 것이 최선의 선택이다. 운명은 준비된 자에게 기회를 준다. 모든 것은 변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삶의 지혜다. 어떤 것도 영원하지 않으며 모든 것은 흘러간다. 마음의 평온이 최고의 부이다. 자신을 존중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도 존중받는다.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에 집착하지 마라. 행복을 먼 곳에서 찾지 말고 지금 이 순간에서 찾아라. 강한 사람은 자신을 극복하는 사람이다. 무엇을 가졌는가 보다 어떻게 사용하는가가 중요하다. 지식은 쌓을수록 깊어지지만 오만하면 무너진다. 지나간 것은 돌아오지 않는다. 과거에 매달리지 마라. 현재를 사는 것이 최고의 삶이다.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할 수는 없다. 필요 이상의 걱정은 삶을 갉아먹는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바꿀 수 없지만 자신을 바꿀 수 있다. 감정이 아닌 이성으로 행동하라. 자신을 존중하는 만큼 타인도 당신을 존중할 것이다. 말보다 행동이 더 큰 가치를 가진다. 내면의 평온이 가장 큰 행복이다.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질 때 비로소 진정한 자유를 얻는다. 무엇을 버릴 줄 아는 사람이 가장 현명하다. 자신의 능력을 과대평가하지도 과소평가하지도 마라. 겸손은 지혜로운 사람의 덕목이다. 경험은 최고의 스승이다. 두려움은 극복하는 순간 사라진다. 사람들은 자신의 이해관계에 따라 행동한다. 가장 확실한 것은 변한다는 사실이다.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찾아온다. 무엇을 소유하는 것보다 어떻게 사는지가 중요하다. 남과 비교하는 순간 불행이 시작된다. 어떤 상황에서도 배울 점은 있다. 불행은 스스로 만든다. 자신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한 지혜이다. 원하는 것을 이루려면 대가를 치러야 한다. 지나친 기대는 실망을 부른다. 자신이 가진 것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행복하다. 타인을 바꾸려고 하지 마라. 오직 자신만이 바꿀 수 있다. 행복은 크고 거창한 것이 아니라 사소한 것에서 온다. 지혜로운 사람은 불필요한 갈등을 피한다. 자신을 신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성공의 조건이다. 소중한 것은 잃고 나서야 깨닫게 된다. 사람들은 자신의 이해관계에 따라 반응한다. 세상의 법칙을 이해하면 삶이 더 쉬워진다. 현명한 사람은 남이 아닌 자신과 경쟁한다. 변화를 두려워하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 언제나 겸손함을 잃지 마라. 필요 이상의 걱정은 스스로를 불행하게 만든다. 사람을 쉽게 믿지 마라. 신중해야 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침묵 속에서 힘을 기른다. 무언가를 원하면 대가를 치를 준비를 해야 한다. 자신을 속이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한 정직이다. 행복은 소유가 아니라 태도에서 온다. 모든 것을 다 가질 수는 없다. 선택하고 집중하라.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다. 세상의 기준에 맞추려 하지 말고 자신의 기준을 가져라. 현재를 즐기는 것이 최고의 삶이다. 어리석은 자는 남을 탓하고 지혜로운 자는 스스로를 돌아본다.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방향이지 속도가 아니다. 무엇을 성취했는가 보다 어떤 사람이 되었는지가 더 중요하다. 마지막까지 희망을 잃지 않는 사람이 가장 강하다. 더 이상 바랄 것이 없는 사람이 가장 부유한 사람이다. 자신을 남과 비교하는 순간 행복은 사라진다. 오래된 습관을 바꾸는 것은 어렵지만 가능하다. 불행을 피하려면 과도한 기대를 하지 마라. 내면의 평온이 외부의 성공보다 중요하다. 좋은 습관이 인생을 만든다. 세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복잡하다. 진리는 대개 불편한 것이다.
모든 사람이 당신을 좋아할 필요는 없다. 인간은 본래 불완전한 존재다. 완벽함을 추구하는 것은 끝없는 좌절을 초래한다. 가장 소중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 삶은 예상할 수 없는 방향으로 흘러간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자신의 이익을 우선한다. 세상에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많다. 사람들은 자신이 보고 싶은 것만 본다. 인생은 언제나 불완전하다. 이를 받아들여라. 만족을 아는 자가 가장 부유한 자다. 세상의 법칙을 이해하는 것이 삶을 살아가는 지혜다. 모든 것을 알 필요는 없다. 중요한 것만 알면 된다. 세상은 원래 불완전한 곳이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결핍을 느끼며 살아간다. 세상은 당신을 중심으로 돌아가지 않는다. 삶은 원래 불완전하고 예측 불가능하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한정되어 있다. 낭비하지 마라. 결국 인생은 우리가 어떤 태도로 살아가느냐에 달려있다. 모든 것은 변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삶의 지혜다. 어떤 것도 영원하지 않으며 모든 것은 흘러간다. 마음의 평온이 최고의 부이다. 자신을 존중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도 존중받는다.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에 집착하지 마라. 행복을 먼 곳에서 찾지 말고 지금 이 순간에서 찾아라. 강한 사람은 자신을 극복하는 사람이다. 무엇을 가졌는가 보다 어떻게 사용하는가가 중요하다. 지식은 쌓을수록 깊어지지만 오만하면 무너진다. 지나간 것은 돌아오지 않는다. 과거에 매달리지 마라. 현재를 사는 것이 최고의 삶이다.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할 수는 없다. 필요 이상의 걱정은 삶을 갉아먹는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바꿀 수 없지만 자신을 바꿀 수 있다. 감정이 아닌 이성으로 행동하라. 자신을 존중하는 만큼 타인도 당신을 존중할 것이다. 말보다 행동이 더 큰 가치를 가진다. 내면의 평온이 가장 큰 행복이다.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질 때 비로소 진정한 자유를 얻는다. 무엇을 버릴 줄 아는 사람이 가장 현명하다. 자신의 능력을 과대평가하지도 과소평가하지도 마라. 겸손은 지혜로운 사람의 덕목이다. 경험은 최고의 스승이다. 두려움은 극복하는 순간 사라진다. 사람들은 자신의 이해관계에 따라 행동한다. 가장 확실한 것은 변한다는 사실이다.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찾아온다.
무엇을 소유하는 것보다 어떻게 사는지가 중요하다. 남과 비교하는 순간 불행이 시작된다. 어떤 상황에서도 배울 점은 있다. 불행은 스스로 만든다. 자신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한 지혜이다. 원하는 것을 이루려면 대가를 치러야 한다. 세상은 공평하지 않지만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지혜다. 지나친 기대는 실망을 부른다. 자신이 가진 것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행복하다. 타인을 바꾸려고 하지 마라. 오직 자신만이 바꿀 수 있다. 행복은 크고 거창한 것이 아니라 사소한 것에서 온다. 지혜로운 사람은 불필요한 갈등을 피한다. 자신을 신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성공의 조건이다. 소중한 것은 잃고 나서야 깨닫게 된다. 사람들은 자신의 이해관계에 따라 반응한다. 세상의 법칙을 이해하면 삶이 더 쉬워진다. 현명한 사람은 남이 아닌 자신과 경쟁한다. 변화를 두려워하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 언제나 겸손함을 잃지 마라. 필요 이상의 걱정은 스스로를 불행하게 만든다. 사람을 쉽게 믿지 마라. 신중해야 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침묵 속에서 힘을 기른다. 무언가를 원하면 대가를 치를 준비를 해야 한다. 자신을 속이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한 정직이다. 행복은 소유가 아니라 태도에서 온다. 모든 것을 다 가질 수는 없다. 선택하고 집중하라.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다. 세상의 기준에 맞추려 하지 말고 자신의 기준을 가져라. 현재를 즐기는 것이 최고의 삶이다. 어리석은 자는 남을 탓하고 지혜로운 자는 스스로를 돌아본다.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방향이지 속도가 아니다. 무엇을 성취했는가 보다 어떤 사람이 되었는지가 더 중요하다. 마지막까지 희망을 잃지 않는 사람이 가장 강하다. 모든 것을 다 알려줄 필요는 없다. 신비로움이 때로는 더 큰 힘을 발휘한다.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어떤 일도 지나고 나면 별것 아닌 것이 된다. 작은 기쁨을 소중히 여길 줄 아는 사람이 행복하다. 어떤 것도 영원하지 않으며 고통도 지나간다. 타인의 인정보다 자신의 만족이 더 중요하다. 자신을 속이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한 정직이다. 불필요한 경쟁은 피하고 본질에 집중하라. 스스로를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 가장 강하다. 마음의 평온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큰 성공이다.
겉모습보다 본질이 중요하다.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 남이 정한 틀을 벗어나라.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려있다. 지혜로운 사람은 변화를 받아들이고 그에 맞춰 성장한다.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 인생을 낭비하지 않는다. 자신을 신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성공의 조건이다. 가장 좋은 선택은 때로 가장 어려운 선택이다. 현재에 집중하면 불안과 후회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다. 삶의 가치는 외부의 평가가 아니라 내면의 만족에서 온다. 어리석은 사람은 과거에 머물고 현명한 사람은 현재를 살아간다. 마음이 편한 사람이 가장 부유한 사람이다. 자신이 바뀌면 세상이 바뀐다. 가장 강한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다. 행복은 소유가 아니라 존재하는 방식에서 온다. 모든 것은 지나가고 결국 남는 것은 내면의 성장이다. 지혜로운 사람은 불필요한 싸움을 피한다. 어떤 것도 영원하지 않으며 결국 변한다. 자신의 삶을 남과 비교하지 않는 것이 평온의 시작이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다. 자신을 존중하는 만큼 타인도 당신을 존중할 것이다. 삶은 완벽하지 않으며 그 속에서 의미를 찾아야 한다. 어떤 일도 지나고 나면 별것 아닌 것이 된다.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스스로의 내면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이다. 이제까지의 모든 말들이 결국 가리키는 한 가지는 삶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그 의미가 결정된다는 것이다.